추억의 게임기 삼총사. 휴대성과 재미를 동시에. 이 게임기 추천. 손안의 팔백 가지의 추억, 이제 언제 어디서나 가능합니다. 복잡한 설치 과정과 무거운 기기로 인해 고전 게임을 즐기기 어려우셨던 적이 있으신가요? 혹은 작은 화면으로 인해 눈의 피로를 느끼셨나요? 이런 걱정은 모두 잊어버리세요. 바로 여러분을 위해 탄생한 PYHO 휴대용 게임기가 있습니다. 이 제품 하나로 다양한 팔백 개의 고전 게임을 손쉽게 즐길 수 있으며 삼 점 영 인치 아이피에스 에이치디 화면 덕분에 눈의 피로 없이 생생한 게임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가벼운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쉽게 휴대할 수 있습니다. PYHO 휴대용 게임기로 과거의 추억을 새로운 방식으로 다시 만나보세요. 지금이 바로 그 기회입니다. 게임을 시작하려는데 메뉴가 모두 외국어로 되어 있거나 아답터를 따로 구매해야 한다면 즐거움이 멀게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백이십 레트로 게임기는 이러한 걱정을 덜어드립니다. 한글 메뉴가 포함되어 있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필요한 아답터도 함께 제공되어 별도의 구매 없이 바로 게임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또한 긴 해외 배송의 기다림 없이 국내에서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게임기로 저는 옛 추억을 다시금 만끽하고 있습니다. 육백이십 레트로 게임기로 지금 바로 추억을 되살려보세요. 추억의 게임을 손안에서 즐길 수 있는 미유미니 플러스 휴대용 게임기, 언제 어디서나 레트로 감성을 느껴보세요. 현대의 복잡하고 무거운 기기들과는 달리 미유미니 플러스는 간단하면서도 깊이 있는 즐거움을 제공합니다. 손에 쏙 들어오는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이동 중에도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고전 게임을 지원하여 그 시절의 감동을 다시 느낄 수 있습니다. 복잡함 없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레트로 스타일의 재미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